소양지역아동센터 수어 뮤지컬 아기 돼지 삼남매와 외로운 늑대 셋째 돼지편. 이 영상은 소양지역아동센터 수어 수업에서 활용한 수어 뮤지컬 대본에 기반하여 제작된 수어교육 영상이므로 모든 저작권은 소양지역아동센터에 있습니다. 셋째 돼지는 엄마가 각자 집을 짓고 살아보라고 하니까 너무하다고 불만에 섞인 목소리를 내면서 시작합니다. 배워보도록 할게요. 맞아. 엄마. 너무해. 자, 맞다라는 수화, 정말 그렇다라는 수화인데요. 자, 오른손을 펴서 네, 칼날 모양을 턱에 대줍니다. 맞다. 정말 그렇다. 엄마. 엄마라는 수화는 검지로 이렇게 수염을 만들고 새끼손가락을 펴줍니다. 엄마. 너무하다라는 수화는요, 심하다라는 뜻이에요. 심하다. 네. 검지와 중지를 볼에다 대고 앞으로 내밀면서 심하다. 네. 네, 이제 셋째 돼지가 튼튼한 집을 벽돌로 짓겠다라고 하는 노래가 나옵니다. 노래 먼저 들어보시죠.
튼튼한 집 나의 집 벽돌로 질 거야. 문도 튼튼 창도 튼튼 모두 튼튼 튼튼.
이제 노래 가사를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튼튼한 집, 견고하다, 튼튼하다. 네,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네, 앞에서 튼튼, 네, 앞으로 딱 찍으면서 튼튼, 한 집, 나의 집. 그 다음 벽돌, 돌은 어떻게 하냐면요. 벽돌. 네, 내가 입안에 들어있는 돌을 꺼내서 바닥에 내려놓는 듯한 벽돌로, 돌로 짓다, 만들다, 지을 거야. 문도 튼튼. 문이란 수어 어떻게 하냐면 문, 네, 튼튼. 아까 배웠죠? 문도 튼튼. 네, 문이란 수어는 방금 보신 바와 같이 그냥 문을 여는 듯한 모습을 해주시고 튼튼, 문, 튼튼. 네, 창은 어떻게 하냐면 유리창을 의미합니다. 유리라는 뜻인데요. 왼손을 네, 열고 오른손으로 검지와 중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유리창, 또 튼튼, 모두, 모두, 네, 모두, 네, 모두 튼튼, 튼튼. 네, 왼손과 오른손을 번갈아 가면서 튼튼하다를 해주었습니다. 이제 노래를 배우는 건 마무리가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제 네, 이제 노래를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튼튼한 집 나의 집 벽돌로 칠 거야. 은도 튼튼 철도 튼튼 몸도 튼튼 튼튼.
이제 셋째 돼지도 집이 완성이 돼서 완성이 되었다고 말하는 대사가 나옵니다. 한번 배워보시죠. 제 집도 완성이 되었다고 해요. 가봐요. 네, 지금까지 다 배웠던 수어들이기 때문에 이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집도 완성이 되었다고 해요. 가봐요. 마지막으로 돼지 남매들이 함께하는 대사를 우리 셋째 돼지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들이 모두 함께 엄마를 부르는 장면이에요. 엄마! 네, 앞에서 나왔던 수어죠. 돼지, 둘째 돼지와 셋째 돼지가 함께하는 알겠어. 알겠어. 손을 펴시고 위아래로 가슴을 쓰다듬으면 됩니다. 돼지들이 건축가들에게 말하는 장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른손으로 왼손 손등을 치우면서 감사합니다. 고개를 숙여주시면 됩니다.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가 셋째 돼지에게 좋아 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좋아. 네, 주먹을 주시고 코앞에서 좋아. 그 다음은 둘째 돼지와 셋째 돼지가 늑대가 왔을 때 누가 온 거야? 하고 궁금해서 물어보는 장면이죠. 누구야? 네, 오른손을 파, 오른손이 턱을 이렇게 스치면서 누구야? 하는 장면입니다. 돼지, 첫째 돼지와 셋째 돼지가 둘째 돼지의 응, 말에 응답하는 장면이고요. 늑대와 함께 오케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오케이. 이상으로 소양지역아동센터 수어 뮤지컬 아기 돼지 삼남매와 외로운 늑대 셋째 돼지편을 마칩니다.